안녕하세요, 데코님.
저 뭐야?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는 더 안 돼.
캬!
저기요, 슈퍼 다 되지 않았습니까?
아, 죽스리스퍼 있으니까 이 고문할 때 정말 좋겠구만? 근데 저 고문하는 취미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 고문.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흰 고미랍니다. 오늘은 데코님과 함께 단 둘이서 뮤턴트 모드를 함께 리뷰해볼 것인데요. 안녕하시죠?
안녕하세요.
왜 그래요 도대체? <laughs>
어,
자, 일단 이렇게 25종이 아니라 28종의 뮤턴트 몬스터들이 있습니다.
컨셉 바뀌었네.
이 뮤턴트 몬스터들을 한 명 한 명 봐보고 1대1로, 1대1이랑 2대1로 다구리 가서 싸워볼 것이에요. 그렇죠?
네.
첫 번째, 늑대.
어.
자, 뮤턴트 늑대입니다. 이 뮤턴트 늑대로 말하자면은 귀여워요. 오셀롯. 살쾡이죠? 더 귀엽습니다. 쬐금해요. 아니, 커요. 호랑이 같아요. 치타? 그런 느낌입니다. 말.
너무 미겠지? 오.
작은 말도 꽤 커 보입니다. 이거는 다리 근육이 아주 발달됐어요. 그리고 굉장히 빠릅니다.
어?
노새. 노새도 말과 같이 작은 애가 있고 큰 애가 있습니다.
얘 빠르다? 어, 얘도 좀 빠르다.
얘도 빠릅니다.
말 정도.
말이기 때문에, 말 종류이기 때문에. 다음 당나귀. 얘는 그냥 똑같아요. 아니, 다리 근육이 발달됐어요. 똑같습니다. 다음 스켈레톤 말. 오, 일단 얘는 꼬리가 없네요. 못생겼어요. 다음 좀비 말. 일단 좀비 말도 작은 애가 있고 큰 애가 있습니다. 큰 애가 있습니다. 오, 얘는 뭔가 있어 보입니다. 그냥. 그리고 다리 근육이 또 발달됐어요. Creeper. 일단은 얘는 굉장히 크고 셉니다. 고양이하고 마싸마카로 뜰 수 있는 그런, 고양이보다 셉니다. 이제 옛날 creeper는 고양이한테 약했다지만, 그리고 이젠 터지지가 않아요.
너 왜 나한테 공격?
가까이 가서 때립니다. 죽을 때 터져요. 이 새끼는. 이 자식은 개세요. 그리고 고양이가 이렇게 맞다이도 뜹니다.
누가 이기냐?
고양이보다 세요. 그리고 움직일 때 다리를 아주 크게 움직임으로써 자신이 얼마나 센지 과시합니다.
야, 일로 와.
그리고 새끼 고양이하고도 맞짱 뜹니다. 야, 여기로 오지마. 데코님 멀리 갖고 떨어져요.
야, 오지 마. 얘 가까이 가면 터져요?
자, 다음 엔더맨. 엔더맨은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방구석 페인처럼 생겼어요. 키가 큽니다. 그리고
방구석, 방구석 여포?
손을 보십시오. 포크가 튕기지 않았습니까?
그러네.
저걸 찍어 누릅니다. 얘는. 그리고 화나면 입을 벌리는데 입이 굉장히 커요.
저걸 컴퓨터 가지고.
그건 나중에 볼 거고. 스켈레톤. 키가 작습니다. 그리고 사격을 데코님보다 못해요. 다음은 Wither Skeleton. 얘는 굉장히 크고 굉장히 세고 굉장히 날렵합니다.
야, 뭐야, 니. 야, 니 뭐야.
그리고 데미지를 받으면은 Wither가 걸려요. 개셉니다. 그리고 얘네는 협동이기 때문에 같이 움직여.
뭐야, 와!
그리고 쬐그만 애도 있어요. 미니미니하죠. 그리고 개빠릅니다.
와!
작은 애들은.
씨, 얘 왜 이렇게 칼, 아!
야생동물, 뮤턴트 야생동물. 얘도 키가 작습니다. 별거 없어요.
응.
얘는 거미. 이 거미로 하자면은 굉장히 징그럽습니다. 다음 좀비. 대망의 좀비죠. 근육이 있어 보이는 키가 작습니다. 얘는 세요. 무기도 들고 다녀요.
와, 뭐야. 이 왜 넉백이 없냐, 얘?
뮤턴트들은 전부 다 넉백이 없습니다. 거미 빼고. 좀비 pigman. 그리고 뭔가 얘네는 무기가 이상한 곳에 달려있어요. 아니, 다리 사이에 끼고 다닙니다. 굉장한 녀석들이에요. 무기를 다리 사이에 끼고 다녀. 때려보실래요? 그리고 얘네는 한 명이 때리면 전부 다 공격합니다. 아주 협동심 좋은 깡패들이죠. Husk. Husk는 일반 좀비에 크게 다를 게 없지만은 때리면은 공복에, 아니, 때리면 포션 효과에 데미지를 줍니다.
와!
그 뭐야, 배고픔 다는 거 있잖아요.
때리면 그냥 죽는데 무슨, 아!
그거. 허기. 자, 다음 익사자. 익사자의 개사기입니다. 얘는. 봐봐요. 이러면 일반 좀비 똑같습니다. 근데 이 삼지창을 들면은 무슨 화살 저격수가 됩니다. 얘는. 다음 동굴거미. 얘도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사나워요. 셉니다. 그리고 개세요.
와.
다음 마녀. 굉장합니다. 얘는. 어? 생각보다 호의적이네. 갑자기 빡쳤어.
어, 뭐야.
주먹으로 때립니다. 힘 찍은 힘법사죠. 가끔 마법사 쓰지만은 힘법사입니다. 얘는. 독도 쓰고요.
와, 뭐야.
그리고 굉장히 빠릅니다. 자, 다음 Ghast. 얘는 거의 보스몹 수준입니다. Ghast는.
와!
다음 변명자. 도끼를 들고 다녀요. 그래 멍청합니다. 싸워 멍청한.
도끼를 들고 다닙니다. 굉장히 큰 도끼죠?
아이.
그리고 협동심이 좋아서 다구리 때립니다. 데코님은 상대도 안되죠? 다음은 소환사. 소환사 개사기입니다. 소환사 변명자도 소환하고 그리고 백스도 소환합니다. 봐봐요. 기본적으로 이게 사정거리 굉장히 넓어졌어요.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모르겠어요. 머리 저기까지 날아갑니다.
아니, 얘 새끼는 뭐야, 어디가?
소환사답게 소환도 합니다. 근데 얘는 안 하네요. 멍청한가봐요. 다음 백스. 근육을 키웠습니다. 일반 백스와 다르게 근육이 있고 잘 안 죽습니다. 그리고 날아다녀요. 다음 주민. 근육이 생겼어요. 근육을 키웠습니다. 때리면 반격합니다. 이제는 꽤 무섭습니다. 주민도. 포션 효과도 있고요. 좀비 주민. 일반 좀비와 다를 게 없습니다. 단지 무기를 안 들고 있다는 차이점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쓰레기입니다.
우리.
네, 눈골레. 자, 죽이세요, 데코님.
새우천원. 새우천원? 뭐야? 뭐야 이거?
자, 다음 골렘 죽이세요. 굉장히 호의적입니다.
오, 이저기구나 친구야. 이거.
데코님 준비됐어요?
네.
난 준비 안 됐어요.
그렇군.
난 구경할게요.
머리 왜?
아니, 내가 도와줄게. 데코님 함께 싸울 용사예요.
뭐야, 뭐야, 뭐야? 어? <gasps> 나 이게 어?
어, 죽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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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씨, 뭐야, 이거. 날 공격하지? 나 지금 렉 걸려. 어.
오, 꽤 효과적이야.
아, 저 맞나, 저거? 진짜 안 맞지 않나? 아, 잠깐만. 아! 제발. 가라! 가라, 문도. 오호, 효과적이야. 야, 효과적. 착한 친구였구만. 죽여서 아! 나 아무것도 안 해도 돼?